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캐는 뜬 사람 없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잘 지켜주시고 이렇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듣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바르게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려운 말씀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속에 잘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어제는 우리가 마지막 때, 음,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음, 우리 사, 우리 친구들이 힘들어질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쵸? 어, 멋진 성전이 무너질 거라고 말씀하시고 그날이 되면 자기가 구원자, 스스로 구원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그리고 서로 싸우고 굶어 죽고 지진도 일어나고 그렇게 아주 무서운 날이 될 거라고 얘기했어요. 음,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약속을 하셨어요. 어떤 약속? 어, 예수님 때문에 괴롭히는 사람, 괴롭힘을 받지만 그거를 끝까지 참고 견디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복을 누릴 수 있다고 했어. 그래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주제로 어제 얘기했어요. 자, 오늘은 보면은 오십사 쪽 한번 볼게요. 오십사 쪽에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실 거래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마가복음 십삼 장 십육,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인자가 큰 능력과 영광으로 구름 가운데 오는 것을 볼 것이다. 그리고 인자가 천사들을 보내어 땅끝에서 하늘까지 사방에서 선택된 사람들을 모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어떤 말씀인지 잘 모르겠죠. 그쵸? 우리 한번 음, 음, 성경의 럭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오실 거예요. 세상이 성전이 무너지고 세상이 어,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도 어, 어, 다시 이 땅에 오실 거래요. 그 어제 얘기했던 세상이 혼란스럽고 성전이 무너지고 굶어 죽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스스로 자기가 구원자라고 하는 거짓 사람, 거짓 선지자들도 많지만 어, 그 세상에 일어날 마지막 일을 미리 걱정하라고 알려주신 게 아니에요. 어, 왜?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오실 거기 때문에 어제 일어났던 그 어려운 일들이 어, 걱정하라고 미리 알려주신 게 아니에요. 음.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엄청난 힘과 빛으로 하늘의 천사들을 데리고 다시 오실 거래요. 그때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모으실 거래요. 아무리 멀리 있고 아무리 꽁꽁 숨어 있어도 다 찾아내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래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히실 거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하늘과 땅이 사라지더라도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맺은 약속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큰 빛 가운데 하늘의 천사들과 함께 나를 다시 만나러 오실 예수님을 예쁘게 색칠해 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 색연필을 가지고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음, 이 땅의 마지막이 되면 어제 거짓 선지자들도 분명히 많아질 것이고 지진도 일어나고 굶어 죽는 사람도 많을 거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두려워할 일이 전혀 없다는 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은 이 땅에 분명히 다시 오실 거고 그때는 어, 엄청난 빛과 힘과 큰 빛, 어, 그 엄청난 힘과 빛으로 사람들을 어, 하늘들 하늘 모으실 거라고 얘기했어요. 하늘의 천사들과 같이 오실 예수님은 우리가 아무리 멀리 있고 꽁꽁 숨어도 다 찾아내실 수 있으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음. 그리고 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아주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앉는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조금은, 조금은 어려운 내용이고 우리 친구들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음, 이해가 안 되더라도 아, 이런 말씀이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내가 기다리며 믿음을 더욱더 끝까지 구-, 지켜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쁘게 색칠하고 있어요? 어? 이상하네. 발도 칠하고. 참. 음. 열심히 색칠하고 있죠? 자, 간사님이 항상 하는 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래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 없어요. 꼭 기억하세요. 짜잔. 간사님은 다 했답니다. 짜잔. 음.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이쁘게 색칠했겠죠? 그죠? 음. 이렇게, 어, 엄청난 빛과 빛, 엄청난 힘과 빛으로 저 하늘에 여기 천사들, 천사들을 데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면 됩니다. 어, 끝까지 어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오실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무리 멀리 있고 아무리 숨어 있어도 하나하나 다 찾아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혀주신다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오십사 쪽 볼게요. 오십사 쪽 간사님과 함께해요. 오늘 우리 집에 누가 오면 좋을까요? 그분의 얼굴을 그리고 이유도 말해보세요. 음, 우리 친구들 생각하고 있어요? 누가 오면 좋을까?
간사님은 사실 안 왔으면 좋겠거든요? 음, 근데, 아! 간사님은 집 말고 가게라고 해야겠어. 가게를 하니까 간사님은 가게. 얼굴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색칠은 안 해도 돼요. 이유 쓰기 어려우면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도 되고요. 음, 그리고 그냥 잘 못 쓰기, 이유를 모르겠으면 굳이 막 너무너무 걱정하면서 안 써도 괜찮아요. 알겠죠? 음. 음. 간사님은 개인적인 그 바람을 담아서 썼어요. <laughs> 자, 우리 지금 이거 한번 볼게요. 간사님은, 어, 간사님 집 말고 가게. 간사님의 가게. 매, 가게에 누가 오면 좋을까요? 라고 생각하고 썼어요. 짜잔! <laughs> 손님! 손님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손님이 많이 와야 장사가 잘 되니까! <laughs> 그래서 간사님은 이렇게 썼답니다. 뭐 간사, 우리 친구들은 뭐 할머니가 왔으면 좋겠어요. 막, 왜냐면 뭐 잘 못 봐서 보고 싶으니까. 아니면 친구들이 놀러 와서 좋, 좋겠어요. 같이 함께 놀고 싶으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간사님은 조금 특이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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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계 유지를 <laughs> 위해서 아, 먹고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가게에 손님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썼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죠? 음, 그럴 수 있어요. 참, 우리 친구들 오늘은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실 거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어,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음, 예수님이 오실 그때까지 믿음을, 믿음의 키를 더욱더 더욱더 자라게 해서 예수님께 칭찬받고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는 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음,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 두 손 이쁘게 모으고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어, 하나님, 다시 오실 예수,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끝. 아야, 그러면 우리 내일 또 어, 새로운 말씀으로 다 간사님과 함께 만나도록 합시다. 우리 친구들 빠이빠이. 안녕. 끝. 음, 아야.